안녕하세요. 저는 얼마 전까지 GS칼텍스에서 선수로 활동했던 정대영이라고 합니다.
GS칼텍스 은퇴하셨지만 그 전에 이제 GS칼텍스 있으셨다가 또 이적하셨다가 이제 마지막에 오셨잖아요.
네. 네. 한국도로공사를 갔다가 다시, 네.
FA를 가장 많이 해보신 분 같기도 하고.
네, 맞아요. 5번? 5번인가 6번인가? 아유, 기억이 안 나요.
<laughs> 마지막 해에는 좀 아쉬우셨을 것 같아요. 오래 하셨지만 그래도.
네, 좀 많이 아쉽긴 했는데, 그래도 제가 배구하면서 되게 사랑도 많이 받았던 것 같고 해서 그렇게 막 아쉽지는 않았어요.
네.
제가 매번 잘할 순 없잖아요. 그래도 마지막에 조금 살짝 아쉽겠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, 그래도 저는 배구하면서 제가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봐서 그렇게 아쉽진 않고, 은퇴했을 때, 조금 후련하긴 했었어요.
네. 네. 새로운 인생을 축하드리고, 네.
네, 감사합니다.
곧 수술하신다고 말씀.
네, 제가 이제 원래 왼쪽이 너무 안 좋아서 왼쪽만 계속 진료를 봤었는데 은퇴하면서 혹시 모르니까 양쪽을 같이 검사를 해보자라고 했는데 왼쪽은 관리가 너무 잘 돼 있는데 오른쪽이 생각보다 너무 안 좋다 해서 연골 이식 수술을 받게 됐어요.
네. 네. 네.
항상 왼쪽을 보호대를 항상 끼고 했었고 오른쪽은 그냥 가벼운 아대를 끼고 했었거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왼쪽은 너무 관리도 너무 잘 돼 있고 그다음에 그 이상 더 이상 나빠지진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워낙 배구를 오래 했으니까 수술하는 거는 안 하면은 너무 좋겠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죠.
그렇죠. 네. 네. 그럴 수밖에 없다.
네.
네. 제뉴메디란 보호대를 처음 만나신 계기가 좀 있잖아요.
네.
어떻게 알게 되셨어요?
제가 무릎이 갑자기 안 좋아졌었거든요.
네.
그러면서 이제 다른 보호대를 착용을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안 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제가 인터넷이랑 이제 다른 선수들 걸 이렇게 보면서 보호대를 찾아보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제뉴메디라는 보호대가 딱 눈에 띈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어떤가 했는데 그 평도 너무 좋았고, 그리고 다른 선수들한테도 물어봤을 때 남자 팀 선수 중에 한 선수가 하고 있었거든요.
그분이 약간 시조새 격이거든요.
네, 맞아요.
네.
그래서 한 선수가 무릎이 좀 많이 안 좋은 걸 알고 있어서 나한테도 좀 도움이 잘 되겠다 해서 네이버를 <laughs> 통해서 제가 문의를 한번 드렸었죠.
네. 네.
여자 배구에서는 제가 처음으로 찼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면서 유나도 무릎이 아프고 이러면서 제가 유나한테 내가 이거 차보니까 좋은 것 같다.
아.
너도 한번 차봐라. 이렇게 돼서.
저는 반대로 알고 있었어요.
아, 그래요? 아니에요. 제가 추천을 했어요. <laughs> 제가 그 제뉴메디 착용하고부터 은퇴할 때까지 계속 찼었어요.
네. 네. 네.
거의 훈련할 때도 매일 찼었던 보호대예요. 잘 무릎을 커버해 주는데 되게 유연성도 있고, 그리고 딱딱하지 않고, 그다음에 제가 무슨 동작을 했을 때에 이렇게 불안한 그런 느낌이 없어서 저한테는 되게 좋았던 제품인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처음 제가 샀을 때는 살짝 위에 그게 없었거든요. 이렇게 예.
탑밴드 같은 게.
그래서 그때는 살짝 내려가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그 top band 생기면서 그때는 너무 더 안정적으로 됐던 것 같아요.
예. 이제 중간에 한번 이제 회색도 있었고 남색도 있었고 마지막에 이제 검은색을 하셨는데 검은색이 가장 좋다고 하셨잖아요, 저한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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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그게 계속 업그레이드가 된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되게 그런 거에 예민하거든요.
네네.
아대도 그렇고 신발도 그렇고. 그래서 마지막에 제가 검정색을 착용했을 때는 더 뭔가 단단해졌고, 그리고 더 단단하지만 그래도 되게 소프트해져가지고 제가 훈련하고 이럴 때는 그게 더 마음적으로 심리적으로 제 아픈 무릎이 더 안정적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카프는 이제 제가 개발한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차보셨을 때 전문 선수, 예민한 선수 입장에서.
네. 일단 저는 맥데이브를 되게 선호하는 편이었었거든요.
네.
그래서 맥데이브가 단종되면서 다른 보호대를 찾았는데, 근데 이거를 저한테 추천해 주셔서 찼을 때는 그 맥데이브보다 저는 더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이번에 또 업그레이드 된 거를 또 차보니까 더 좋아졌더라고요.
네. 네.
저는 이거 했을 때 종아리에 대한 피로감이 되게 많이 줄었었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런 거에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 제천에 이제 저희가 보호대 후원을 왔는데 어떠세요?
네. 아이들이 학교 수업을 다 하고 늦게까지 운동하고 이러면서 많이 힘든 시기인데 이렇게 또 이런 좋은 보호대도 주시고 아이들도 이렇게 촬영도 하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되게 동기부여도 되고 어쨌든 저를 통해서 이렇게 보내주시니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
네. 네. 네, 네. 앞으로 이제 수술도 하시는 게 첫 번째 계획이시겠지만 또 다른 계획도 있으시잖아요.
네. 네. 네, 올해는 아마 수술 때문에 다른 일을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지도자 유소년 쪽이나 이런 방송이나 이런 쪽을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 아마 내년 정도 되면 아마 유소년 쪽으로 그 지도를 하려고.
네. 어제 보니까 뉴스에 프로 2군을 창설하느냐 마냐 그 공청회 같은 거 열려가지고 그것도 굉장히 관심 있으셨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, 그럼요. 이군이라도 생겨야 학생 선수들이 좀 프로에 많이 가고, 그러면서 이 선수들도 약간 그런 거에 때문에 조금 더 동기부여도 되고 해서 할 텐데 요즘에는 좀 잘하지 않으면 못 간다라고 생각하니까 자기가 조금 안 될 것 같으면 미리 포기하는 그런 게 되게 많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라도 이군이 생기면은 어린 선수들한테 더 동기부여가 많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감사합니다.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유소년 시작하시면 저희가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